예, 인사 한 분씩 한 분씩 관객분들한테 뭐 각자 이렇게 좀 삥 둘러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2024년 천하장사의 그루가
자, 여러분, 세황이 형이 왜 이렇게 귀여운 줄 아세요? 세황이 형은 넥스트 밴드의 막내입니다.
네.
막내 세황이 형의 인사.
막내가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큰 절을 올렸습니다. 예.
네, 막내였던 건 잘 몰랐어요.
네, 이수용 씨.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여러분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그동안 최근에 코로나 상황 이후에 저기 신해철 씨에 대한 추억과 추모 공연을 제대로 열지 못해가지고 죄송한 마음이 좀 먼저 들고요. 오늘 이렇게 좀 몇 년 기다린 <laughs> 공연을 했는데 오늘 정말 훌륭한 분들 많이 나오니까 정말 신해철 씨의 추억하면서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추모 공연이 열릴지 모르지만 그때 또 우리 다 같이 모입시다. 그냥 편하게 제사 지낸다는 수준으로 여러분 신해철 추억하면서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넥스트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김영석입니다. 넥스트의 잘생김을 맡고 계시는 분입니다. 해철 형이 예전에 보셨더라고요.
뭐야, 다 하신 거야?
좀 더 해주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김영석입니다 정도는 저희가 옆에서 대신할 수도 있습니다.
왜?
안녕하세요 김영석입니다. 나머지.
굉장히 10주년이라서 이렇게 큰 규모의 공연을 열어준 넥스트 유나이티드와 그다음 드리머스, 그다음에 인스파이어 아레나 관계자분께 감사드리고요. 그다음에 여기 오신 이렇게 먼 곳까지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께 정말 해철이 동료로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아까 이승훈 씨가 얘기한 것처럼 뭐 크거나 작거나 저는 해철이 노래가 계속 불리워지길 원하고 그 노래가 그리고 그의 추억이 계속 기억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동참하셔서 그 좋은 추억 많이 오랫동안 간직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도 우리 세 분과 함께 이렇게 오프닝의 멋진 무대 함께 진행이 될 거고요. 아유, 내일도 오고 싶은데 내일은 아유 빈자리도 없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자리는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다시 서울까지 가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근처에 빠르게 숙박을 알아보시고 내일 급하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세 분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